안녕하십니까, 유부장입니다. 휴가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정말 안성맞춤인 차를 준비를 했는데 레인지로버사의 이보크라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프로필은 레인지로버 이보크 2.0 TD4 HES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으로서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보크 풀옵션 우리나라에서 만나기 힘드실 겁니다. 연식은 2017년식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키로수는 10만 6천 킬로를 주행을 했습니다. 교환 부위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1,790만 원에 판매를 할 건데요. 이 차량 가격도 저렴하지만 이벤트를 조금 해드리고 싶어요. 매도비, 성능보험료 이 두 가지 비용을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비용이 두 가지를 합치면은 한 90만 원 정도 되는데 이거는 유카만의 혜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색상은 이게 우리나라에 그냥 한 대 있을 거예요. 골드 브라운 색상이라고 표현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들어온 지는 별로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수월 자극이나 스크래치 같은 거 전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광택이 오늘 막 끝난 차량입니다. 이 데일라이트는 LED로 추가가 되어 있고요. HID 헤드램프가 추가가 돼 있습니다. 그릴, 이 레인지로버사의 그릴이 감성이 정말 좋은 차량 같아요. 저는요. 범퍼 같은데 뭐 스크래치 같은 거 없고요. 옵션 좋은 차에만 이 around view 옵션이 들어가는데 이 차는 해당이 되는 차량입니다. 측면 한번 같이 볼게요. 전방 센서도 있네요. 이거 매입을 해왔는데 1층에 주차를 해놨었어요. 근데 어떤 여성분들이 몇 명이서 이 차 사진을 이렇게 찍어 가시더라고요. 그만큼 여성분들이 느꼈을 때는 예쁜 차량이라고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휠 타이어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순정 알루미늄 휠 들어가고요. 타이어 tread 한 50% 정도 남았다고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인치 휠이 들어가고 있네요. 사이드 리미터 들어가고요. 여기다가 카본 필름을 붙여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차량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 광활한 루프 스크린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박과 캠핑을 하시면서 연인과 별 보러 가는 <laughs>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은 차량입니다. 뒷타이어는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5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전 연령 인기가 가장 많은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 레인지로버 이보크 차량은요. 디스커버리도 마찬가지고요. 정말 매력적인 차량 같아요. 이 테일 램프 어디 하나 뭐 흠집 나거나 스크래치 난 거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여성 사업가 오너분이 타고 다녔기 때문에 관리 상태는 좋다고 말씀드릴게요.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이게 또 옵션, 풀옵션 차에만 들어가는 짠, 전동 트렁크 기능까지 탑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이게 뒤에 스포츠가 붙은 차량들은 저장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 대신 앞으로 다 2열이 폴딩이 되기 때문에 차박과 캠핑은 가능하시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오프로드 감성을 느끼면서 나만의 차량을 꿈꾸던 원 중반대로는 정말 괜찮은 차량 같고요. 차량 관리가 괜찮은 차량으로서 준비를 했으니까 네, 기대하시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우, 시트 보이시나요? 오렌지 색상과 블랙 색상의 조합, 오렌지 블랙 요 조합의 시트가 들어가고요. 이 도어 트림이나 보드 창문 상태가 깔끔합니다. 이쪽도 투톤으로 들어가고 사운드는 이렇게 스피커가 두 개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요렇게 헤드레스트를 빼시면은 평탄하게 폴딩이 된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실용적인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1열로 한번 가보시죠. 사운드는 메르디안 사운드가 들어가고요. 1열 전체에 전동 시트 기능 들어가고 있습니다. 2열에 이거 말씀 안 드렸는데 2열에도 열선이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옵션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 추가되어 있고요. 전동식 사이드 미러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키는 이렇게 두 벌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이게 디젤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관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네, 엔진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정확한 키로수는요, 10만 6,608km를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 상태가 양호합니다. 그리고 상단에 좋아하시는 HUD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기능 탑재되고요. 핸들 뒤편에 paddle shift 기능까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핸들 가죽 상태 양호한 편이고요. 핸들 좌측편에는 핸들 열선 기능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볼륨 버튼 추가되어 있고요. 우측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및 트립 버튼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ECM 룸미러 기능 들어가고요. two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도 한번 같이 볼게요. 네, around view 옵션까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에 안드로이드 오토하고 카플레이가 연결돼 있음으로써 최신 기능이 같이 매립이 돼 있다고 말씀드릴게요. 하단부에는 듀얼 오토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고요. 전자 파킹 기능과 경사로 미끄럼 방지, 오토 스탑, 미끄럼 방지 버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참 그래요. 우리나라에는 지금 신형급인 차량들에만 이 다이얼로 들어가는데 이 당시에 레인지로버하고 재규어 차량들은 연식이 오래된 차들도 이렇게 다이얼 방식으로 그때부터 사용을 했었던 차량입니다. 하단부에는 이렇게 각종 스티어링 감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평지, 눈길, 오프로드, 네, 사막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단에 썬루프는 아닙니다. 루프 스크린인데 개방감이 정말 광활하고요. 별이 많이 떠 있을 때 딱 누워가지고 이제 그 동승석에 애인을 태우셔가지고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약간 그런 느낌으로 <laughs> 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엔진룸 한번 같이 볼게요.
엔진룸입니다. 깔끔하게 청소를 해놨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보크 차량 중에서 2.0 엔진과 2.2 차량이 있는데 인지니엄 엔진이 들어갑니다. 2.0은 체인 커버 리콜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을 괜찮게 주행을 하셨기 때문에 그 엔진 하자는 절대 없는 차량이고요. 한 달에 2,000km 동안 성능 보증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국에 딱 한 대 있습니다. 빨리 득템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차량 프로필은 레인지로버 이보크 2.0 TD4 HSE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이고요. 풀옵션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7년식 키로수 10만 6천 킬로를 주행을 했고요. 단순 교환 부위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 가격은 1,790만 원에 만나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가격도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매도비, 성능비 또한 받지 않겠습니다. 이 차량은 그만큼 보답을 해드리고 싶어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